비경쟁적 요인, 비정당한 요인이죠. 그러니까 이것들은 정부의 정책 대상이 되겠죠. 없애야 될, 우리 임금 격차가 없어져야 할 요인으로 어, 이야기됩니다. 정책 대상이 되겠죠. 자, 첫째, 우리 교재에 있는 효율 임금은 제일 마지막에 설명드리고요. 첫째, 이제 정보 부족. 요새 정보가 돈이잖아요. 그 정보 없는 노동자는 많이 받을 수도 있는데 정보가 없어가지고 덜 받는 거죠. 그 다음에 이동성 부족. 자, 이 노동자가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이렇게 이사만 오면은, 이동만 하면은 높은 임금 받을 수 있는데, 뭐, 그걸 상황이 안 되죠. 그죠? 어, 뭐, 그, 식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쪽에 연고도 있기 때문에 쉽게 이동을 못 합니다. 그래서 낮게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연공서열형 임금구조로서 실력은 없는데, 능력은 없는데 고참이라고 많이 받고, 능력은 뛰어난데 신참이라고 적게 받는 이런 임금 격차. 네 번째는 경제 이중구조. 우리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이중구조가 그렇고요. 또한 우리가 앞에 그 이중노동시장 있죠. 일 차 노동시장과 이 차 노동시장의 차이에 의한 임금 격차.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 노조가 있나 없나에 따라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노조가 있는 쪽이 상대적으로 임금이 높겠죠. 다섯 번, 여섯 번째, 그 사회관습적 차별, 차별입니다. 그죠? 사회관습적인 차별, 성차별, 학력차별, 직업차별 이런 겁니다. 직업차별은 요 직업은 옛날부터 천한 직업이다. 요새도 낮은 임금 받아라 뭐 이런 거죠. 학력차별, 성차별, 이런 사회관습적 차별도 있겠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비정당한 요인들이고 없어져야 할 요인들입니다. 자, 마지막에 효율성 임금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효율성 임금은 잘 아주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죠? 효율 임금이 이제 왜 격차가 벌어지면 이 효율 임금을 지불하는 기업 쪽과 효율 임금을 지불하지 않는 기업 쪽 간의 임금 격차가 벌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 효율 임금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봐야 됩니다. 자, 효율성 임금 제도를 서술하라. 이런 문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효율성 임금 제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일단 그림으로 보시면 지금 다른 직종, 다른 기업, 다른 지, 동종업계의 기업들은 어, 현재 뭐 요 시장 평균 임금, 요런 실질 임금을